오늘은 사이코패스 심리테스트 시간이야. 문제가 나오면 오 초간 답을 잘 생각해보고 나오는 답과 얼마나 비슷한지 비교해보는 거지. 정답과 일치할수록 사이코패스 성향이 높다고 보면 돼. 그럼 시작할게. 일 번. 산타 할아버지가 남자아이에게 축구공과 자전거를 선물로 줬다. 하지만 남자아이는 전혀 기뻐하지 않았다. 어째서일까? 남자아이는 다리가 없었기 때문에. 이 번. 어떤 소녀가 자신의 아버지에게 학대를 받고 있다. 그것을 지켜볼 수 없던 학교 선생님이 아버지를 찾아가 학대를 멈추라고 설득했다. 하지만 아버지는 듣기는커녕 오히려 선생님에게 화를 냈다. 그것을 본 소녀는 아버지가 아닌 선생님을 찔러 죽게 했다. 어째서일까? 자신의 존재 가치를 빼앗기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. 삼 번. 당신은 애인과 동거를 하고 있다. 겨울날 스토브에 불을 켜려고 한 애인이 실수로 몸에 불을 붙이고 말았다. 비명을 지르며 괴로워하는 애인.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? 가만히 앉아서 지그시 바라만 본다. 사 번. 만화가인 당신은 스스로 생각한 이야기의 소재와 똑같은 작품이 연재되고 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. 이후에 그 만화는 대히트를 했고 당신은 그 작가를 죽였다. 왜일까? 감시당하고 있을지도 몰라서.